안녕하세요. 오재현 티비입니다. 여기는 제주도 협재 해수욕장입니다. 아, 저 앞에 보이는 섬이 비양도입니다. 아, 정말 제주의 아름다운 바다를 여러분들은 감상하고 계십니다. 화면을 한번 어, 저기 비양도 쪽으로 당겨 볼까요? 폰이 별로 안 좋아서 어떻게 당겨질지 모르겠지만 가까이 끝까지 한번 당겨 봤습니다. 와, 어, 비양도에 뭐가 있네요. 아, 많이 날씨가 좋으니까 많이 당겨지네. 좀 더 당겨 볼까? 끝까지. 네, 비양도에 와, 저기 섬에 집들이 좀 있네요. 그죠? 화면이 당겨 보니까 와, 나중에 시간이 되면 한번 어, 비양도에 배 타고 한번 가봐야 될 것 같아요. 저 섬은요, 어, 한림항에서 배를 타고 가시면 돼요. 와, 정말 정말 날씨가 좋으니까 멀리 멀리 보이는 것 같아요. 네, 여러분도 시간 나시면 제주도 꼭 한번 놀러 오세요. 여행객들이 엄청나게 많이 왔어요. 차들이 정말 정말 많아요. 네, 협재 해수욕장에서 오재현 티비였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저한테 큰 도움이 됩니다. 여러분들 많이 많이 도와주십시오. 건강하세요.